양수미. 에. 안 나오잖아. 두 선수면 이게 뭐야? 치팅이지. 이게 뭐야? 왜 이렇게 길어? <laughs> 쟤는 죽었어. 여긴 작은 게 한 개 더 있어. 전현무야? 전현무 여친이야? What is this?
It's something from the meltdown thingy.
It's not your burger?
No.
<laughs>
Wanna look at me and my sister's room?
Huh?
You wanna look at my sister's room?
Sure. Oh, so, who was your favorite babysitter again? Oh, yeah. <laughs> You actually like me a lot?
Yeah, there's only one babysitter, which is you.
Oh. I want hug too.
Okay.
Bye.
Bye bye.
맞아.
아이고야.
아이고야.
아 누구야? 아 왜 동영상 찍어?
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자! 안 된다! 어, 된다? 와! <laughs> 나, 나 왜 그래? 여기까지 일 등이었는데. 왜 나 꼴등이지?
나 설마 아까 그 산 치고 나서 아무것도 못 친 거야 계속?
연습, 운전 연습하러 갈까요? 네. <laughs> 생각보다 잘해. 오, 야. 헐.
이게 운전.
힘들어. 예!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어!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.
아니야. 분수 라면 먹을까요?
네, 맛있게.
아 뭐라 뭐라 그러지?
뭐라? 우리 분수 라면 먹을 거예요.
잘 먹겠습니다.
저 군대 갔다 왔습니다. 네.
뭐라는 거야?
보시, 보시다시피.
응, 안녕. 뭐야, 왜? 와, 아이고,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오! <laughs> 저게 뭐야?
어이 무슨 남자다.
와, 김문수.
여기. 이, 이것 때문에 여기 왔어.
<laughs> 약간 이미 물에 취했어. <laughs>
얼마 마시는 거야?
넣어줘.
다시 몇 개일걸 그거는?
작은 거 샀는데.
아, 아니. 이걸 먼저 끝내자.
아니 이거랑 이거.
더 싼 물을 마셔야지.
물을 마셔야 돼.
이게 뭐야, 왜 이렇게 길어?
아니 그냥 마시는 게 아니.
이거 하고 싶거든.
자, 이렇게. 물게임.
잡아.
뭐야? 이,
삼, 사.
오케이. 벌써 마시는 거야? 이건 순서 순서 좀.
오케이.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? 진 사람부터? 엄청 하잖아.
누나야 마셔.
시작해.
마셔야
마시는 거 보고.
마셔.
일단 마시고 난 후에 가자.
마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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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이 들어간다. 쭉쭉쭉. 정말 이렇게나 건강할 수가.
그냥 어.
와, 정신인데.
남았어.
하늘에서 내려온 예쁜 토끼가 하는 말. 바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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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니.
당근 당근 마셔 마셔.
아, 누가 먼저 너 들자. 아니.
이렇게 하면 지는 거야.
야, 마셔.
와!
여기가 봐봐. 여기가 넓잖아. 여기도 넓고 그러니까 이렇게 빨리. 아, 여기는 못.
다 마셨어요.
꺼져. 꺼져. 삼.
카메라 들어야 돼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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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
아니 카메라 카메라 들어줄 거야?
아, 나, 내가 힘이 좀 약했어.
<laughs> 고마워.
아, 아 이걸 왜 마셔?
나 아까 운사 우리 자야 되는데.
몇 시야?
지금 다섯 시.
다섯 시 피엠? 어.
에이엠 바보야.
에이엠?
오.
몰랐네.
<laughs> 쟤는 죽었어.
얘는
두 선수면 아, 이게 뭐야? 치링이지. 뭐 하는 짓이야? 제가 돼. 빨리 해봐.
이것도 찍어야 돼. 오케이.
어.
봐봐. 아니 아니 뭐야.
아 무서워.
그렇게 하면 어떻게 때려? 이거 봐봐, 이마를 올려야지. 아니, 아, 이거 이거 둘. 아이 아 잠깐만.
아니 됐다 됐다 이게 됐어. 어 저쪽에 생기고 들어버렸어. <laughs> 잘 자.
좀 틀리게 안 해. 안 숨을 못 쉬었는데.
My shoulders. I mean, store my what the hell?
음.
애들 또, 또 비빔 먹는다고 또 해준. 하고 있자 빨리.
딱밤 하는 거야?
됐어.
우와!
야, 쟁가가 아주.
어 계속 천천히. 아. 아, 여기 있다니까 여기 있다니까.
야, 이렇게 큰 사람인데.
자.
아, 잠깐만, 너무 무서워. 근데 울, 야, 성정 봐줘라. 아, 내가 무섭다.
뒤돌아본다. 그때 알게 되었어. 난 널 떠날 수 없단 걸. 포함해주세요. 우리 사이 어떤 힘든 일도 이별보다 버틸 수.
보다 더 수.
한발 이별에 가까워질수록
너와 손이
나와? 사라지는 것 같죠.
둘이 문제야 문제 자꾸 네가 생각나.
난 맹글씨가 없어서 술 한잔 술 한잔 했어요. 나 제정신에서 할 수 없어서 술 한잔 했어요. 딱 한 잔만 더 마시면.
슬픈 시간이 날 흩어진 후에 들리지만 사랑해 널 이렇게 이대로 이별 알면서 또 하염없이 뒤척
뒤척이는 광유선!
기다리다
잠시죠. 나는 그대만 그대가 아니면
혼자이길 편안한 나라
세상 기다리고 기다리는
나, 나, 나예요. 김우주! 박수! 김우주! 에이! 야, 우리 이제 뭐 하지? 이게 그거지. 지금 이거랑 비슷해.
A A A C D D
됐어, 깜짝이야.
그, 잠 이게 C잖아.
바보들이야.
D D D.
이게 D. 잠깐만. 이게
야, 존나 티셔츠.
아 잠.
야, 그렇게 아니야.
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어떻게 아 이렇게 하는 거야? 아, 잠깐만 하는 거야.
야, 왜 또 때려? 너 아까 반대 때렸잖아.
야, 반대 반대.
자 이쪽 하는 이쪽 맞는. 아니 앞.
그냥 없이 가.